안녕하십니까. 러닝 기타 중급과정 백팔십삼 강이 되겠습니다. 강승모의 무정브루스가 되겠습니다. 어, 무정브루스는 바로 슬로우 락 주법, 우리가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십이 비트라고 보통 이야기하죠. 그래서 그간에 배우셨던, 어, 아르페지오와, 어, 스트로크 기본 주법으로 연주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곡이 되겠습니다. 코드도 볼까요? A 마이너 코드, 우리 잘 알고 있는 A 마이너 굉장히 쉽죠. E 세븐, 그죠? D 마이너, F, C 코드. 자, 어떻습니까? 모두 다 기초 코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근데 또 전주 부분은 조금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. 자, 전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타브하고 위에 음표 악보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만은, 어, 지금 보면은 사실 위에 음표가 미, 파, 미, 레, 미, 파, 미, 그렇죠? 미, 레, 미, 레, 시, 도, 레, 도, 시, 라.
이러한 이제 멜로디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멜로디를 좀 부각시키면서 나머지의 반주들은 좀 살살 치면서 그렇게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밑에 탑 보신 것처럼 A 마이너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지금 A 마이너 코드 중에서 멜로디가 미, 지금 사 번 줄이 지금 어, 음표상에 나와 있는 주요 바로 그 멜로디이기 때문에 걔를 강하게, 그럼 나머지 아르페지오들은 어떤 반주기 때문에 너무 세지 않게 연주하면 좋겠죠. 그래서 이해되시죠? 이런 식으로 멜로디를 부각시키고 반주는 살살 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 마이너, 지금 처음부터 설명해드리면 A 마이너를 잡은 다음에 사 번 줄 사, 삼, 이, 일, 이, 파, 이때 파를 치는 거죠. 파, 미, 그 다음에 레, 미, 파 이렇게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마디 다시 천천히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는 지금 A 마이너에서 지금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, 이 번 줄, 그 다음에 파, 세 번째 손가락 파, 미를 치면서 다시 A 마이너 모양 잡으면서 레, 미, 파, 이게 첫 번째 마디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마디 A 마이너로 바꾸면서 살, 육 번 줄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디 이 세븐 부분은 지금, 어, 앞에 마디에서 육 번 줄을 빵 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 번 줄 사, 삼, 이, 일, 이, 미, 레, 그 다음에 시, 도, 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세븐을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사, 삼, 이, 일, 이 이때 멜로디 미, 레, 시, 도, 레, 그 다음에 도까지 친 다음에 A 마이너 모양을 이 두 손으로 잡아서 시, 라. 좀 어렵죠? 그러니까 탑을 볼 줄 아셔야 되겠죠, 이제는. 그래서 요 네 마디 천천히 쳐보겠습니다. 처음부터.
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마디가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마디는 바로 에이 세븐 부분이죠. 에이 세븐은 이 두 손가락으로 미하고 라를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한 손가락으로 할 수도 있고요. 이제 두 손가락으로 해볼까요? 미하고 라 잡으신 다음에 삼 번 줄, 사 번 줄, 오 번 줄. 오 번 줄은 개방현이죠. 그래서 이, 이, 공, 이, 삼, 삼 할 때 이 손을 눌러줘서 C 플랫이 되는데요. 삼 플랫 음을 눌러줘야 돼요. 이, 이, 공, 이, 삼, 이, 이, 공. 아시겠죠? 다시요. 이, 이, 공, 이, 삼, 이, 이, 공, 공, 이, 삼. 그 다음 D 마이너 부분에서 삼, 이, 공, 이, 삼, 이, 삼. 이것도 D 마이너 코드인 건데요. 사실은 공, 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에이 세븐 D 마이너 부분 천천히 다시요. 그 다음 C 코드 부분 사 번 줄부터 이, 공, 일 손 떼면서 그 다음에 이 세븐 부분 어렵죠. 자, 다시 한번 에이 세븐부터 그렇죠. 자, 그래서 전주가 좀 어렵습니다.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에 그 멜로디하고 그 반주를 섞어서 넣는 거잖아요. 그러기, 그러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 그냥 그 위에 있는 음표만 이렇게 그냥 미, 파, 미, 레, 미, 파, 미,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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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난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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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음, 음, 이렇게 쳐도 되는데 이제 뭔가 코드가 없으니까 썰렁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드를 옆에서 누, 누가 쳐주면은 요 멜로디하고 같이 친다거나, 그렇지만 이제 혼자서 이렇게 독주로 칠 경우에는 어떤 이런 멜로디하고 이 반주가 어우러져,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.
자, 그래서 어찌 됐건 요 여덟 마디 연습을 천천히 해보시고요. 그 밑에 타브 악보가 나와 있으니까 그 손가락은 제가 쳐드린 대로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실제 노래 부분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, 여기서부터 이제 노래가 들어가는데 사실 아르페지오는 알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 주법이에요. 아시겠죠? R이 A 마이너가 오 번 줄이니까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요 주법으로 그냥 쭉 치시면 돼요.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. 아시겠죠? D 마이너는 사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. 당신이기에 C코드 오 삼 이 일 이 삼 이 세븐으로 바꿔서 육 삼 이 일 이 삼. 어렵지 않죠? 내 곁에 있어달란 말 똑같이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말은 못하고에서 C코드로 바꾸죠. 오 삼 이 일 이 삼 이 세븐 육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 마음 A 마이너. 자, 그 다음에 이제 추억 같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슬로우 락의 기본 주법, 그냥 간단하게 십이 비트 저음하고 고음을 나눠갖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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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 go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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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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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치시면 돼요. 근데 액센트를 투 포 해주기 때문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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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 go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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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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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치시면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. 추억 같은, 그렇죠. D 마이너 불빛들이 C코드 흐느껴 우는 이 밤에 A 마이너 상처만 떠나 갈 길을 이 세븐 무엇하러 여기 부분 에프 이 세븐 무엇하러 왔는가, 이 부분은 이 세븐은 저 저 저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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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F로 스트로크로 칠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 아르페지오를 살짝 넣어가지고 무엇하러 왔는가 여기 이 세븐으로 저 저 저 go go go까지 하고 F 코드 잡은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사 삼 이 그 다음 이 세븐으로 바꿔서 육 삼 이 그 다음에 A 마이너로 왔는가, A 마이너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. 자 무엇하러 왔는가, 무엇하러 왔는가. 자 이런 식으로 쳤, 쳤, 쳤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지금 뭐 A 마이너에 근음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런 아르페지오로 쭉 나가시다가 추억 같은 불빛들이부터는 기본적으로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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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한 슬로우 락의 기본 주법으로 스트로크로 연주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무엇하러 왔는가부터 왔는가에서는 이 세븐 저 저 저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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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페지오 아르페지오 그 다음에 A 마이너. 자, 이런 식으로 끝내주면 되겠습니다. 전주가 좀 어렵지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렇게 그래서 뭐 아르페지오하고 스트로크 요것만 가지고 연주하실 수 있으시고, 좀 이제 중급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주 부분도 연습을 하셔가지고 전반적으로 완성도 있게끔 처음부터 끝까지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